높고 뾰족한 당신, 낮고 편안한 당신, 높고 뾰족한 당신의 바늘끝 같은 마음엔 내가 쉴 곳이 없네요. 높고 뾰족한 당신의 오만함 옆에는 내가 머물 곳이 없네요. 높고 뾰족한 당신의 마음의자엔 당신만이 앉아있네요. 산전수전 다 겪어 그루터기만 남은 낮고 편안한 나무같은 마음엔 내가 쉴 곳이 넉넉하네요. 세상에 자기의 모든 것을 나눠준 그루터기 나무의자엔 너도 나도 앉아있네요. 그루터기만 남은 낮고 편안한 나무의자에 나이테가 굽이굽이 돌고 돌아있네요. 나이테를 어루만지며 살펴보니 인생 굽이굽이 눈물 계곡이 보여 구곡간장 태우네요. 높고 뾰족했던 우리네 마음도 인생 굽이굽이 돌고 돌며 깎고 또 깎고 낮추고 또 낮춰 넓고 나지막한 그루터기 같은 나무 마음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쁜 꽃모양도 없고 싱싱한 가지도 사라졌지만 낮고 평평한 그루터기 마음 되어 수많은 짐진 나그네 같은 영혼들이 쉬어갈 만한 마음이 되었으면 참 좋겠네요.